안녕하십니까. 포트폴리오로 마법을 부리는 우리은행 포트폴리오 매니저 해리포터입니다. 네, 최근에 미국 주식시장과 또 한국 주식시장이 따라 오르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다시 또 주식시장에 큰 관심을 갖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다시 효율적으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효율적 자산 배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해리포터의 대부인 시리우스 블랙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한때 그 파이어족을 꿈꾸었으나 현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부테크 촬영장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블랙이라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해리포터님도 고객 상담을 많이 하실 텐데 최근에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어떤 게 있을까요?
요즘은 진짜로 기승전 엔비디아입니다. 샀던 분들은 언제 팔아야 돼? 혹은 팔았던 분들은 다시 사 말어. 그리고 엔비디아 대체할 수 있는 게 뭐 없어? 좀 올라갈 수 있는 거 없어? 이런 것들 주로 개별 종목들을 많이 여쭤보세요.
예, 저도 같은 일을 하고 있고 실제 상담하다 보면은 비슷한 질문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축구로 따지면 공격수에 해당되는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방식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런 내용들로 좀 준비를 좀 해보았습니다. 개별 주식을 투자하는 경우를 직접 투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약간 상대적인 개념으로 제가 본인이 직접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펀드나 ETF 같은 매니저가 운용을 해서 운용 성과를 배분해주는 그런 성격의 자산에 투자를 함으로써 이익을 얻어갈 수 있는 간접 투자 방식으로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두 가지 성과를 비교해 보면 직접 투자 방식보다는 이제 간접 투자 방식이 훨씬 저한테는 훨씬 더 맞는 그런 성과를 얻었던 것 같고요. 이제 간접 투자 방식을 조금 더 말씀드리자 한다 그러면 크게는 이제 한 세 가지 방식으로 이제 구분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패시브 형태의 그런 간접 투자 방식과 액티브 형태의 간접 투자 방식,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운용하는 약간의 이제 준 액티브 형태의 어떤 그런 투자 방식이 있습니다. 예.
패시브나 액티브 방식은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좀 직관적으로 잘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준active 같은 경우는 어떻게 투자하는 건지 조금 궁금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한번 각각의 상품에 뭐 간단하게 장단점이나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일단 먼저 패시브 방식이라 한다 그러면은 이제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특히 이제 코스피 200이나 S&P 500처럼 인덱스에 투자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상품으로 전체적인 시장에 두루 자산 배분 투자 형태로 운용할 수 있는 장점은 있으나 시장 수익률을 초과하는 기대 수익을 얻기는 좀 어려운 그런 단점이 있겠죠. 반면에 액티브 방식은 그런 시장 수익률을 조금 아웃퍼폼하고자 매니저가 좀 액티브하게 종목 선정을 해서 더 초과 수익을 이제 내다 보니까 또 그 반면에 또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위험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또 구조적인 또 어떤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네, 준 액티브 방식은 그런 것들을 조금 섞어서 패시브 방식과 액티브 방식을 섞는 방식인데요. 은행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 중에 이런 상품들이 있어요. 나스닥 100 인덱스에 약 한 70%를 투자를 하고 나머지 30%는 그중에 15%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에 투자를 하고요. 나머지 15%는 미국에 있는 성장주에 빅테크에 투자하는 그런 형태로 운용되는 하나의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준 액티브 방식의 투자 방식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품들이 또 비율을 본인이 또 스스로 원하신다 한다 그러면, 투자 비율을 원하신다 한다 그러면 인덱스 펀드 하나와 액티브 펀드를 조합을 해가지고 이 비율을 적절히 섞어서 운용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꼭 하나의 상품으로 준 액티브를 구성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식은 인덱스 펀드를 그래도 적어도 한 절반 이상은 좀 보유로 가져가자. 그리고 나머지를 액티브로 운용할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우리가 좀 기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방식이지 않을까, 이런 방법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패시브를 깔고 가면서 약간의 추가 알파를 왜냐면 패시브 전략이 알파를 많이 만들 수는 없으니까, 추가 수익을 만들 수 없으니까 뭐 반도체를 담는다거나 빅테크를 담는다거나 뭐 제가 좋아하는 뭐 비만 치료제를 담는거나 그렇게 해서 어떤 상품을 구성해서 추가 알파를 만들자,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아, 정확히 맞는 표현입니다.
네, 그러면은 자산을 구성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 예를 들어서 아, 나는 뭐 이것저것 저것 준액티브 전략 짜기가 어려워, 그런 분들한테 뭐 하나 내지 두 개의 자산군으로 좀 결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뭐 추천하실 수 있는 게 좀 있으실까요?
예. 만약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하나의 상품만 가입을 원하신다면 저는 주저없이 S&P 500 인덱스에 투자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S&P 500을 좀 단기로 운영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마 투자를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만약에 연초에 투자를 해가지고 연말까지 들고 간다고 한다 그러면 최근 한 4년 기간 동안 71%의 확률, 34번, 4번 중에서 24번이 연초 대비 상승으로 마감을 했더라고요.
그 해 수익이 났다.
예. 근데 재미난 건 그렇게 71%의 확률로 상승해서 마감한 그 해조차도 연중에는 마이너스를 항상 찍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이렇게,
그렇죠. 마이너스를 갔다가 종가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그 마이너스 폭, 가장 많이 하락을 했던 평균 레벨이 마이너스 13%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연중 drawdown이 13%까지 났지만 결국 연말로 가면은 수익이 났다, 뭐 이런 의미겠네요.
성과가 난다는 이야기죠.
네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단기적으로 운영하실 분들은 연초에 일정 부분 S&P 500을 투자하셨다가 연중에 S&P가 마이너스로 들어간다.
담고.
그러면 그때부터 분할 매수를 전략을 써가지고, 물론 해마다 얼마만큼 빠질지는 아무도 모르겠으나 정해진 원칙에 따라서 조금 이렇게 분할 매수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나머지를 자산을 채워가면 70% 이상의 확률로 우리가 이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물론 과거 성과지만 조금 장기로 운영하실 분들은 워렌 버핏처럼 크게는 2008년도 금융위기 때하고 최근 있었던 2022년도 하락장에서 현금 비중이 급격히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인 즉슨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현금을 주식으로 투자를 하는, 담행을 하는 그런 투자 방식인데, 장기로 운용하신 분들은 그런 전략을 쓰셔도 충분히 우리가 시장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지만 S&P가 5,500을 향해 가고 있는데 코로나 터졌을 때 2,000 얼마였는데 지금 5,500, 두 배 이상 올랐네.
그렇죠.
근데 지금 사야 돼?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걸 설득할 수 있을까요?
예, 저도 실제 현장에서 굉장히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맞아요. 예.
예, 특히나 저 요즘처럼 연일 신고가, 올해만 벌써 S&P 500이 30번 넘게 신고가를 갈아치웠더라고요. 정확한 어떤 해답을 드릴 수는 없으나 제가 경험상 10년 전에도 같은 업무를 하면서 고객분들한테 미국 주식을 좀 주식형 펀드를 좀 권유를 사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권유를 드리면 그때 당시도 2009년부터 시장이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폭으로 올라왔고 그때 당시에도 역시 신고가를 계속 갈아치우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2015년부터 그 이후에 많은 굴곡이 있었으나 지금 또 비교해 본 건데 굉장히 많은 또 그 시장의 어떤 성과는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도 저는 그런 거하고 크게 연속선상에서 본다 그러면 긴 호흡에서 본다 그러면 충분히 같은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목돈 한 번에 투자하는 게 너무 부담스러우시다 한다 그러면 분할 투자 방식을 좀 저는 권유를 드립니다. 단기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에 대한 염두를 둔다 그러면 일정 부분을 투자를 하시고 나서 원하시는 가격대 또는 하락이 어느 정도 이런 진행, 조정이 이런 진행됐을 때 나머지 자산을 분할해서 좀 투자하는 방식들을 좀 이렇게 택한다 한다 그러면 최근과 같은 이런 상당히 높은 거에 대한 부담감을 조금이나마 좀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
오늘 말씀 잘 들었고 혹시 참여하시면서 소감 한마디 하실 거 있으실까요?
너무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주제를 다뤘던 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으나, 우리가 이제 모든 일에도 그렇지만 투자를 함에 있어서도 원칙과 기본을 지킬 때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부분들을 쉽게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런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일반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접목해 볼 만한 좋은 투자 대안으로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리는 그런 상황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지 않는 포트폴리오 투자는 푸테크와.
명동.